헬스장 등록? 당장은 필요 없습니다. 우선 집에서 이 세 가지만 하세요. 푸쉬업, 스쿼트, 슈퍼맨 익스텐션. 이 세 가지만 해도 전신 운동입니다. 푸쉬업 열 개, 삼 세트. 가슴, 어깨, 팔 한 번에 끝납니다. 스쿼트 열다섯 개, 삼 세트. 하체 전체가 깨어납니다. 슈퍼맨 익스텐션 이십 초, 삼 세트. 허리와 등이 강해집니다. 세 가지 다 해도 십 분입니다. 못하겠습니까? 그럼 무릎 대고 푸쉬업 하세요. 의자에서 스쿼트 열 개만 하세요. 슈퍼맨 십 초만 하세요. 처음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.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. 개수가 아닙니다. 오늘 세 개, 내일 네 개, 모레 다섯 개, 열흘 뒤 열 개. 조금씩 좋아질 겁니다. 지금 바닥에 엎드려서 푸쉬업 한 개부터 시작하세요. 함께 극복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주세요.